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할 영상은 스케이트보드 알리를 못하더라도 좀 멋있게 탈 수 있는 간지나는 기술 한 두 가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오면서 보여드린 게 파워 슬라이드입니다. 파워 슬라이드 하나 배워보시고요. 그리고 한 바퀴 휘리릭 돌 수 있는 end over, 기초지만 화려한 기술, 이 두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파워 슬라이드 한번 다시 보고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 슬라이드 처음에 하실 때는 제일 먼저 push-off를 천천히 합니다. 푸시오프를 천천히 한 상태에서 뒷발을, 뒷발에 뒤꿈치에 힘을 주고, 뒤꿈치 쪽에 힘을 주고 보드를 뒤로 한번 쭉 미는 연습. 이렇게 구십오 정도로. 이때 몸이 튕겨나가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체중을 살짝 중심을 뒤에 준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앉았다가 살짝 피면서 뒷발에 체중을 주고 뒤꿈치 체중을 주고 보드를 쭉 미는 동작, 요거부터 간단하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퀴가 이렇게 끌리는 거, 이 느낌. 자, 이 느낌을 먼저 익히는 게 정확한 파워 슬라이드를 배우시기에 느낌을 처음에 아시는 동작입니다. 푸시오프 천천히 하고 뒷발 살짝 누른 상태에서, 자, 이렇게. 자, 옆 동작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푸시오프, 무릎 살짝 구부리고 뒤꿈치 힘주고 쭉, 그리고 서고. 이 동작이 잘 되시면 그러면 본격적으로 파워 슬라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보다는 속도를 좀 빨리 내시고요. 빨리 내신 상태에서 push-off, push-off 좀 빨리 내신 상태에서 자세를 충분히 앉아주고, 충분히 앉아주고 뒷발을 밀기 전에 무게중심 뒤로 좀 쏠린다. 무게중심 쏠리고 뒷발을 밀면서 속도가 어느 정도 있으면 밀면서 앞발도 뒤꿈치에 힘을 주고 살짝 해서 네 바퀴가 같이 밀려나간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중심을 잡고 서서 자세를 다시 잡는다. 요게 파워 슬라이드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밀 때 무게중심이 충분히 앉고, 앉지 않고 또는 무게중심이 충분히 뒤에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밀면 서고 난 다음에 몸이 옆으로 앞으로 튕겨나갑니다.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할 때는 생각보다 좀 많이 앉아준다. 그리고 생각보다는 딱 밀 때 무게중심을 뒤로 밀어준다. 이 상태, 그런 느낌? 어, 이따 한번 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밀어줘서 내가 속도가 갑자기 멈춰더라도 몸이 앞으로 튕겨나가지 않게, 그리고 다시 자기의 스탠스로, 요 정도를 어, 숙지하시고 생각하시면서 몸으로 습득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때 파워 슬라이드 할 때 앞뒷발 위치는 여기 하드웨어 요 나사 네 개가 있는데 거기에서 약간 뒤쪽에 이렇게 테일이나 좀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꺾이는 부분, 요 정도 전후에서 본인이 잘 되는 위치에 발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에서 좌우로 살짝 본인이 편한 위치에서 파워슬라이드 자세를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푸시오프 속력을 충분히 낸다. 자세를 낮추고 무게중심 뒤에 주고 밀어주고 원위치. 자, 이렇게 몸이 튕겨나가지 않게 충분히 앉아주고 약간 중심을 뒤에 주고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뒷발 밀고 앞발도 같이 밀어서 네 바퀴가 밀리게 이렇게 파워슬라이드 연습하시면 멋진 서는 기술 어, 여러분 것도 여러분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알리노드 좀 멋있는 기술, 좀 동작이 큰 기술, 어, 특히 스케이트보드 안 타시는 분들이 보면 멋있다고 생각하는 기술, 하지만 기초인 end over 동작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End over는 보드와 몸이 삼백육십 도 도는 동작이 end over입니다. 자, 한번 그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위치는 두 발이 이렇게, 즉 바퀴 양 옆으로 위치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사 네 개가 있으면 어, 뒤쪽 나사를 감싸고 발 위치는 요 정도, 바퀴에서 바퀴 살짝 끝, 노즈와 테일이 시작되는 부분, 키커가 이어지는 부분, 요 정도의 발이 위치하시면 end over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end over 할 때는 요 정도 노즈 테일 시작되는 부분에 이렇게 위치하시면 되고요. 자, 제일 첫 번째는 앞으로 나가는 end walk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을 아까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린 다음에 노즈 테일 위에 살짝 올린 다음에, 자, 왼쪽부터 한 번, 오른쪽부터 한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서 내 체중을 실어서 보드를 옮기는 거. 자, 뒤쪽으로도 연습하시고, 자, 이게 end walk 동작의 기초적인 동작인데 요거 느낌을 한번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습하기 전에 먼저 연습해보면 좋, 더, 연, 먼저 연습해 보시면 더 좋을 동작은 노즈 테일에 바퀴를 놓고 이렇게 왔다 갔다 체중을 실어서 노즈 테일을 살짝 살짝 이렇게 bounding 하는 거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end walk 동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동작까지 끝나시면 그 다음 동작은 천천히 가면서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를 도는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시업 천천히 하시고 발 앞에 위치한 노즈에 살짝 위에 놓치하시고, 자, 구십 도나 백팔십 도 이렇게 돌리는 동작. 백팔십 도 돌렸죠. 이 동작 연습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 백팔십 도가 안 되시면 처음에는 가다가 한 구십 도 정도, 이 정도. 그리고 그게 익숙해지시면 가다가 조금 더 어, 이런 식으로 어, 점차적으로 백팔십 도까지 안전하게 어, 돌릴 수 있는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백팔십 도가 돌았으면 다음 동작은 백팔십 도 돌고 나머지 보드를 백팔십 도 돌려서 삼백육십 도를 만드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백팔십, 백팔십 끊어서 돌리는 동작인데 잘 보세요. 백팔십 도 돌리고 체중을 여기 살짝, 살짝만 누르면서 뒷발을 당겨서 나머지 백팔십 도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백팔십, 백팔십 끊어서 삼백육십 도 돌리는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노즈 살짝 눌러서 백팔십 도 돌리고 나머지 눌러서 백팔십 도 돌리고 삼백육십 도 만들어서.
이렇게 느낌이 백팔십, 백팔십 하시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건 무게중심 가운데 딱 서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상체가 센 상태에서 백팔십 살짝 누르지만 체중 이렇게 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있거나 아니고 그냥 그대로 서 있는 상태에서 살짝 눌러서 백팔십, 그렇게 해서 삼백육십 도를 만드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요 백팔십, 백팔십을 좀 더 빠르게 땅땅 이런 느낌으로 연결해서 한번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땅땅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까지 되면 이번에는 삼백육십 도를 한 번에 도는 동작, 요게 어렵습니다. 방금 전까지 백팔십, 백팔십 도는 초보자분들도 조금 연습하시면 어느 정도 되는데 삼백육십 도 한 번에 도는 동작은 약간 어려울 수 있어서 연습이 좀 필요하시고 좀 많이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대 착용 꼭 하시고 연습하실 때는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백육십 도 도는 동작은, 한 번에 삼백육십 도 도는 동작은 원리가 좀 틀립니다. 자, 백팔십 도를 돌아가는 순간 찍고 나머지 돌리는 게 아니고 백팔십을 돌아가서 거의 다 갔을 때 뒷발의 체중을 살짝 줘서 얘를 당기는 겁니다. 즉 상체가 돌아가는 이 회전력과 이때 뒷발을 끌어서 당기면 끊겨지지 않고 한꺼번에 삼백육십 도 돌아갑니다. 자세는 쭉 싹 이런, 이런 느낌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이론을 생각해 보시고 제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팔십 돌고 뒷발로 나머지 끌어준다. 이때도 역시 상체는 딱 서 있어서 중앙에 잘 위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 막 넘어집니다. 튕겨나가고. 특히 백팔십 도까지 씌우되 나머지 백팔십 도 돌릴 때 좀 튕겨져 나가는데 그거는 반복 연습하고 중심을 잘 잡아주고 제가 설명해 드렸던 뒷발 당기는 거, 그 느낌을 잘 살리셔서 반복 연습하셔서 자신의 것을 만들어야 됩니다. 백팔십 도 돌고 뒷발로 당겨준다. 푸시오프 적당한 속도 백팔십 도 돌리고 뒷발로 당겨준다. 자, 이상으로서 알리를 못해도 간지나게 보일 수 있는 간지나는 기초기술 어, 파워 슬라이드랑 end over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 power slide end over 좀 더 확실하게 배우실 분들은 여기 떠있는 배너 어, 비케이 스케이트 아카데미 보드코리아에서 스케이트보드 강습을 어, 하남점 미사리 조정경기장 있는 데서 파크에서 강습도 하고요. 매주 주말에 뚝섬파크에서도 강습을 합니다. 링크 댓글로 달아놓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power slide end over 안전하고 정확하게 한번 배우시면 어, 정말 재밌는 스케이트 라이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 구독 안 하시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어, 최대한 친절하게 알려드려서 여러분들 유튜브로도 배울 수 있게 그렇게 최대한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